지프가 혁신적인 레니게이드 스트리트 몬스터 시리즈를 공식 출시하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이번 스트리트 몬스터 시리즈는 기존 레니게이드 모델의 강력함과 최신 기술을 결합하여 독보적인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한다. 새로운 레니게이드 스트리트 몬스터는 도심과 오프로드를 아우르는 다목적 에스유브이로 더욱 과감해진 외관이 눈에 띈다. 전면부는 공격적인 디자인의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로 무장했으며 대형 휠과 강화된 범퍼는 차량의 강인한 이미지를 부각시킨다. 후면부 디자인 또한 세련된 라인과 독특한 테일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차량의 완성도를 높였다. 내부 공간은 고급 소재와 최첨단 기술로 꾸며져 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가 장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한다. 십 점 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로 운전의 편리함을 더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성을 제공한다. 새로 탑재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모든 주행에서 최상의 음질을 제공하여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시킨다. 더불어 실내 조명 시스템은 다양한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레니게이드 스트리트 몬스터의 심장은 이 점 영 리터 터보차지 엔진이다. 이 엔진은 이백오십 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제공한다. 또한 최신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지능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경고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해 운전의 안전성을 높인다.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뛰어난 승차감을 제공한다. 지프의 대표는 레니게이드 스트리트 몬스터 시리즈는 지프의 유산과 현대적 혁신을 결합한 모델이라며 이번 출시를 통해 더 많은 소비자들이 지프의 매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다. 지프는 앞으로도 소비자의 요구에 부응하는 다양한 모델을 선보일 계획이다. 이번 스트리트 몬스터 시리즈는 전국 지프 공식 딜러샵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출시 기념으로 다양한 프로모션과 이벤트도 함께 진행될 예정이다. 자세한 정보와 사전 예약은 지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번 출시로 지프는 에스유브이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보인다. 레니게이드 스트리트 몬스터 시리즈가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큰 인기를 끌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 모델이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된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